아직도 싸구려 플라스틱 밀폐용기를 쓰세요? 아이들이 먹을 반찬을 담는 통인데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걱정이신 부모님들 생각보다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제품 라이녹스 스텐 밀폐 반찬통을 소개합니다. 바디부터 스텐이라 음식에 미세 플라스틱 들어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스텐 특성상 음식이 상하지 않고 오래갑니다. 싱크대에 보면 일반 밀폐용기 뚜껑에 날개 한두 개쯤은 날아가 버린 그런 반찬통 다들 있으시죠? 이놈은 뚜껑 날개가 경첩형 구조라 오래 사용해도 떨어져 나가지 않고 바킹도 이중 실리콘 구조로 바킹 탈착이 쉬워서 바킹 사이에 음식 찌꺼기가 끼면 바로 빼서 세척하니 위생적이고 세척 후 다시 끼워도 밀폐력이 짱이라 물이나 냄새가 새지 않아서 김치, 고기, 야채, 과일 등 무엇을 넣어도 안심이 됩니다. 투명 뚜껑이라 열어보지 않아도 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편해요. 게다가 바디부터 뚜껑까지 전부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인데도 이 세트를 가장 좋아하는 사람들은 역시나 아이들 음식에 특히 예민한 주부님들이죠. 리뷰 반응도 최고예요. 리뷰한 김에 한 세트 더 사야 하나 고민 중이에요.